그래요. 아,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제가 마지막 곡이라고 말도 안 하고 했는데 앵콜을 먼저 외쳐주셔서 <laughs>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 또 다시 만날 날을 또 기약하면서 저는 또 TV에서 열심히 노래하고 여러분들 즐거움 드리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목소리가 굉장히 크네요, 저분들. 네. 고맙습니다. 네. 자, 마지막 곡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오늘 이곳에 살고 계신, 장수에 살고 계신 분들, 관광객 여러분들, 그리고 민호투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면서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